크레센도. 이거 음악 시간에 배우지 않았니? 초등학교, 중학교 때? 크레센도. 그러니까 크레스라고 써있으면 음을 크게 연주하라는 뜻이야. 그래서 피아노 연주할 때 이렇게 띵, 띠디딩, 띵, 크레스가 있으면 팡팡팡, 탕, 이렇게 세게 땅땅땅땅. 운명에도 크레센도 써있지. 스타카토는 어떻게 하는 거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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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끊어치는 거고, 크레센도는 음을 세게. 알겠죠? 그 다음에 그러면 음을 점점 점점 줄이게 하면 뭐라 할 것 같아? 앞에 뭐 붙이면 돼 이게? 맞아, 데. 맞아, D. Decrescendo, 크레센도, decrescendo. Cre가 커지는 걸 의미하거든. 그럼 달 중에서 우리가 점점 커지는 달을 영어로 뭐라 해? 그지? Crescent라고 해. Crescent 해봐. Crescent. 초승달이야. 오케이. 초승달. 이거 이름 뭐야? 크로아상이지, 크로아상. 크로아상 해봐. 크로아상. 크로아상은 crescent를 불어로 발음한 거야. 요거 있지, 요거? 요거. Crescent 한번 해볼까? 크레, 센, SC니까 센, 트. 근데 이제 R이 불어는 에크 발음이 나거든. 그래서 크레송트야. 그래서 크로아상, 코상이라는 하는데 이 크로아상은 초승달 빵이라는 뜻이야, 원래. 그래서 요거를 또 격자펜이라는 단어는 와플이야, 와플. 그래서 크로아상이랑 와플 만나면 또 우리나라가 또 괴롭혔지. 쟁발장이 소중히 여긴 주식이야, 주식. 그러니까 우리 밥이야, 밥. 우리 밥. 그러니까 그 밥에 우리는 밥을 또 뭐든 해먹지. 근데 얘네는 그 빵만큼은 아무것도 없어야 밥인 거야. 그래서 그냥 그 빵을 먹어야 되는데 버터 아니면 그 끝이야. 그게 식사인데 걷다가 우린 크로아상 뭐 해? 일단 뭐 소금도 바르고 소금빵까지는 오케이인데 뭐 일단 뭐 피자도 발라버리고 다 바르잖아. 그래서 심지어 안 되니까 짜부 시켰잖아. 그 모양을 박살내버렸지, 그지? 초승달 모양을 끝나니까 크로아상이 아닌데 우리는 크로플, 크로아상 더하기 와플. 혼종, 엄청난 혼종. 그래서 프랑스 친구들이 이거 크로플 보면 막 아 이렇게 하는 영상 많이 봤을 거예요. 이거 제발 한국에 간 크로아상이 너무 불쌍하다면서. 괜찮아요. 우리는 더 발전시킬 거예요. 이제 친구가 크로아상 먹는다 그러면 아, crescent? 이렇게 얘기해줘요. 초승달? 크레센트? 그지? 빵 이름에서 또 배울 거 되게 많아. 이렇게 생긴 빵 있어요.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이렇게 얼추. 어? 맞아, 맞아, 맞아. 휘낭시에는 무슨 발음이 불어가 나면 이 모양일까? 어, 맞아. 맞아.
Finance의 영어 금융, 경제가 발음을 하면 finance가 돼. 금융을 먹는 거야. 그지? 이유가 있게 잘 보면 느낌이 있어. 금괴의 느낌 맞아. 금융, 금괴야. 그리고 요거를 선물로 주면 돈 많이 벌어요라는 뜻이야. 크레센도 시작. 이게 점점 세게야. 여기를 그러면 파달다 해봐. Accrue, accrue, accrue 하면은 이 크루 밑에다 뭐 쓰라고 선생님이? Grew. 그렇지. 증가하다. Accrue 증가하다 이런 뜻이야.